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택시를 타고 아르바이트를 마친 후 차가운 손을 주머니에 넣고 친구 녀석과 함께 집으로 걸어갔다. 우리를 지나치는 택시들을 보며 이 추운 칼바람이 아니라 택시비 오천 원에 우리는 벌벌 떨었었다. 저 밤하늘에 아름다운 별빛이 아니라 우리를 지나치는 택시의 불빛을 그저 멍하니 바라볼 뿐 차마 손을 흔들지 못했다. 이제 택시는 나에게 별것이 아니지만 오늘같이 추운 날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며 저 높고 화려한 아파트의 불빛이 부러워서 나는 아직도 밤하늘의 별빛에 차마 손을 흔들지 못했다.